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 영아부 친구들이 한 곳에 모여서 예배는 드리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또한 각자의 위치에서 영상으로 이렇게 예배 드리게 됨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나라와 세계 곳곳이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많이 어렵고 힘든 중에 있습니다. 치료제가 빨리 개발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 코로나가 빨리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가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들을 통해서 부모님들이 믿음으로 더욱 든든하게 세워져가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지금 가정에 혹 어렵고 힘든 가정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영상으로 보고 듣지만 성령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속히 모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포항중앙교회 영아부 친구들 안녕!
일주일 동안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왔나요? 계절이 가을로 바뀌었어요. 콜록콜록 추워지니 감기 걸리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아프지 않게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하도록 해요. 자, 오늘 전사님과 함께 인사함으로 말씀 출발해 볼게요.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다 같이 가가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볼게요. 바다가 갈라졌어요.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십삼 절 말씀. 아멘. 어? 벌써 깜깜한 밤이잖아. 이제 코하고 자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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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이잖아. 어, 근데 너무 무서웠어. 무서워, 무서워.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서도 무서워, 무서워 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게요. 말씀 속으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약속하신 땅으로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어요. 뚜벅뚜벅 뚜벅. 그때였어요. 시끄럽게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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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바로 애굽 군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애굽으로 데리고 가려고 쫓아오고 있어요. 어떡하죠? 너무너무 무서워요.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는 더 열심히 뚜벅뚜벅 뚜벅 걸어가고 있어요. 그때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큰 바다가 출렁출렁 거리고 있어요. 뒤에는 애굽 군인들이 따라오고 있어요. 아이고 무서워 무서워. 우리 이제 어떡하죠? <laughs> 우리 함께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 봅시다. 제가 하나 둘 셋 이라고 외치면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큰 목소리로 외치는 겁니다. 자, 준비됐죠? 하나 둘 셋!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모세야, 바다 위로 지팡이를 내밀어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다 위로 지팡이를 내리라고 하셨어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바다 위로 지팡이를 이렇게 내밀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출렁출렁 거리던 바다가 갈라져 땅이 생겼어요. 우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우리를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뚜벅뚜벅 하나님께 감사하며 무사히 건넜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셨어요. 어렵고 힘이 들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 하셨어요. 오늘 말씀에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시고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영아부 친구들인 우리들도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대요. 우리가 무서울 때가 있어요. 우리가 힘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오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을 꼭, 꼭 기억하며 지내는 우리 포항중앙교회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반짝반짝! 조선 따라서 함께 해볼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어요. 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렵고 위험한 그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또한 우리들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도 힘이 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고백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포항중앙교회 영아부 친구들이 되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